자고 싶어. 냥이킹. 냥이킹 발. 어, 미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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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나 맞을 수 있겠다. <clears throat> 냥이킹. 냥이킹. 냥이킹 지금 으르렁거리고 있어? 냥이킹. 냥이킹. 뭔 소리고, 뭔 소리고. 니가 내는 거야, 지금? 냥이킹. You tired? 냥이킹. 냥이킹 피곤해? 어머머머, 냥이킹 다리 긴 거 봐라. 냥이킹. 냥이킹. 냥이킹 very small. 내 손 작은 거 알죠? 내 손이 진짜 작거든요? 이 고양이를 다 덮어요. 아이고, 귀여워라. 냥이킹. 얘 피곤해서 도망가도 안 한다, 이봐라. 이게 <clears throat> 지금 <clears throat> 내가 왜 고양이를 보고 있냐. 길리나가 나갔거든요. 지금 길리나가 집에 없기 때문에 가능한 겁니다. 냥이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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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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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이킹, 와, 이거 뭐 맛있겠나? 냥이킹 피곤해? 냥이킹, 냥이킹 손, 냥이킹 손, <clears throat> 냥이킹, 냥이킹 배, 냥이킹 배 뭐죠? 냥이킹 배, 냥이킹, 냥이킹, 아이고, 냥이킹. 냥이킹 도망간다, 냥이킹 도망가면 안 돼. 냥이킹, 냥이킹 피곤해? 냥이킹 피곤하다, 냥이킹. 냥이킹 자, 알았지? 냥이킹 자. 냥이킹 오, 냥이킹 많이 피곤한 것 같다. 냥이킹 앞으로 간다. 아이고, 귀여워라. 아이고, 어찌 이리 귀엽노. 냥이킹, 냥이킹, 냥이킹 반응도 안 한다. 냥이킹 조그만 해가지고 정말.
냥이킹 안녕. 안녕, 냥이킹. 냥이킹 뭐고 이거? 뭐? 냥이킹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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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냥이킹 물어. 냥이킹 물어. 겨울이? 너 겨울이니? 너 이름이 겨울이야? 냥이킹, 네 이름이 겨울이야? 냥이킹. 냥이킹 이름 겨울이야? 아니지? 냥이킹, 냥이킹이지? 빨리 고기 끄적여, 냥이킹. 냥이킹 고기 끄적여. 그렇지. 냥이킹, 냥이킹이야. <clears throat> 냥이킹. 냥이킹 피곤해. 냥이킹. 냥이킹 그러면 나 갈게. 냥이킹 자. 냥이킹 자. 냥이킹 자. 아이고 귀여워라. 냥이킹. 냥이킹 자. 자, 냥이킹. 안녕, 냥이킹. <clears throat> 냥이킹 안녕. 냥이킹 많이 피곤하네, 냥이킹. 알았어, 냥이킹. 자. 빠빠이, 냥이킹. 냥이킹 뭐. 냥이킹 안녕. 알았어. 네, 여러분. 지금 제 얼굴이 준비가 안 돼서 제 얼굴이 준비가 안 돼서 제 얼굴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. 죄송합니다. <laughs> 제 얼굴은 준비가 되었을 때 그때 다시 보여드리도록 할게요. <clears throat> 냥이킹 보여주려고 켰어요. 하하하. 그러면 남은 이 연휴 잘 보내시고 건강하시고 밥 꼭 잘 챙겨 먹고 사랑합니다. 빠빠이.